안녕하세요. 한동하의 그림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빵입니다. 먼저 하나 그림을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볼 그림은 네덜란드 화가인 니콜라스 마스의 기도하는 노파입니다. 천육백오십육 년 작품인데요. 현재 암스테르담 국립미술관에 걸려 있습니다. 그림을 보니 한 노파가 식탁에 앉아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저녁 식사 전후 같네요. 하나님께 이렇게라도 식사를 할 수 있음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하루 일이 고단했는지 피곤해하는 모습입니다. 노파는 어떤 음식을 저녁으로 먹으려고 하는 걸까요? 그림을 보니 빵이 보이고 가운데 쟁반에는 연어처럼 보이는 생선, 차 주전자, 그리고 수프가 보입니다. 식탁 위의 음식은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그래도 영양적인 측면에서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등 삼 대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것 같습니다. 작은 접시에는 노란색의 채소 절임 같은 것이 보입니다. 오 대 영양소라고 하면 삼 대 영양소에 비타민과 미네랄이 포함되고 여기에 식이섬유가 들어가면 육 대 영양소라고 부릅니다. 노파는 나이는 들어 보이지만 그래도 영양분은 충분하게 섭취하고 있었는지 건강해 보입니다. 오른쪽의 빵의 색을 보니 아마도 정제하지 않은 통밀이나 호밀이 섞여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왼쪽의 큰 빵은 흰색을 띠고 있는 것을 보면, 어, 통밀로만 만든 빵처럼 보이네요. 아마도 큰 빵의 모양과 색을 보면 더 비싼 돈을 주고 구했을 것 같습니다. 당시 빵의 색은 부유함의 상징이었는데요. 검고 어두운 색의 빵은 통밀, 호밀, 보리 등으로 만들어서 거칠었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주로 먹었고 부자들은 아마도 정제 밀가루나 통밀로만 만든 빵을 먹었을 것입니다. 거칠고 검은 빵이 그려진 대표적인 그림은 바로 네덜란드 화가인 페르메이르의 우유를 따르는 여인이라는 작품입니다. 천육백오십팔 년 작품이니까 위의 작품과 동시대입니다. 창문은 깨져서 작은 구멍이 나 있고 여성의 표정은 힘이 드는지 한숨이 나는 듯합니다. 조각난 빵들이 보이는 것을 보니 다시 먹을 빵으로 모아놓은 것 같네요. 빵들은 모두 말라있고 바구니의 빵은 벌레가 먹은 듯합니다. 하루하루 먹고 살기가 힘들고 삶이 고단해 보입니다. 다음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역시 네덜란드 화가인 얀 스테인의 빵장수 부부입니다. 이 작품은 천육백오십팔 년 작품이니 기도하는 노파와 우유를 따르는 여인과 동시대 작품입니다.
아주 다양한 빵을 구워서 팔고 있네요. 빵이 잘 팔리는지 남편은 활짝 웃고 있습니다. 맨 앞에는 거친 모양의 빵이 있지만 부인으로 보여지는 여성이 들고 있는 빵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색도 예쁘네요. 아마도 앞에 큰 빵은 서민들에게 팔리고 접시 모양의 빵은 귀족에게 팔렸을 것 같습니다. 나뭇가지에는 프레즐 빵처럼 보이는 게 걸려 있습니다. 프레즐이 전통이 오래되었네요. 다음 그림을 보니 접시 모양의 빵을 귀족에게 판 것이 확실합니다. 이 그림은 클라라 피터스의 정물 그림입니다. 왼쪽 귀퉁이에 접시 모양의 빵이 있습니다. 빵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가운데 예쁘게 구워진 빵은 냅킨에 씌워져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들 중에 빵이 유일한 탄수화물입니다. 빵이 주식이었던 것이죠. 고야의 정물 그림을 보면 귀족들이 먹었을 것 같은 빵이 보입니다. 이 그림은 천팔백 년대 초중반에 그려진 것인데요. 빵은 마르지 않고 촉촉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색은 하얗게 깨끗하죠. 뒤편에 포도주병과 함께 서양배, 포도, 무화과처럼 생긴 과일들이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빵 앞에는 햄처럼 보이는 음식도 보입니다. 만약 이렇게 먹는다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가난해서 먹었던 거칠고 색이 어두운 통밀빵을 요즘은 건강을 위해서 찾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정제 밀가루로 만든 빵보다는 식감은 떨어지지만 건강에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제 밀가루로 만든 흰빵은 단지 탄수화물 덩어리라면 통밀빵은 그래도 식이섬유와 비타민, 미네랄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밀가루 글루텐 단백질이 제거된 글루텐 프리 식품이 많이 눈에 띄는데요. 국내 시중에 글루텐 프리 식품은 상술에 지나지 않습니다. 글루텐은 밀가루 단백질의 일종인데요. 일부에서 셀리악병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셀리악병은 글루텐을 소화시키는 효소가 없어서 소장의 염증을 유발해서 복통이 일어나는 병을 말합니다. 미국인의 경우 약 일 퍼센트 정도가 앓고 있을 정도로 흔한데요. 그러나 우리나라의 경우는 한두 명 정도밖에 보고되어 있지 않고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밀가루 글루텐 단백질은 단지 식물성 단백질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도하는 노파는 한 조각의 빵을 먹으면서도 감사를 합니다. 먹을 것이 풍족한 요즘 우리도 하루하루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한동하의 그림의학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